어, 케이크도 하면서 네, 저기에 있는 상품이 두 개나 나가요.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높이의 이분의 일 해서 아래 두 단 가지고 오늘 사용할게요.
음, 잘하고 있어.
친구들과 함께 천천히 썰어보세요.
해줘.
천천히. 어, 덩어리가 내려가고 있어서 한번 봐주셔야 돼요.
아, 음, 아, 너무 내려온다.
많이 내려갔어요. 다시 칼 빼서, 칼 빼서.
그런가?
천천히 밑단만 윗단은 걷어낼 거예요.
<laughs> 울퉁불퉁한데.
천천히.
괜찮아?
손이 세지가 않아서.
괜찮아. 끝까지. 어차피 사이에 크림 같은 거 바르실 것 같거든. 아이고, 됐어? 된 거 같은데?
또, 또, 더 발라. 어, 한 번 더.
됐어. 됐어.
똑같이 절반.
응, 됐어.
아랫단에 다시 절반. 네, 아랫단 다시 또 절반.
너무 밑에까지 갈까봐.
어, 위에 건 건너내세요.
됐지? 응, 잘했어. 오, 잘하네.
톡톡톡톡톡톡. 그 대신 한 곳에 많이 않고요. 골고루 뿌려주기. 어, 붙질 않을 거예요. 우리 톡톡톡이에요. 음.
잘하네. 아니, 손은 그렇게 하지 마. 잘 되고 있어요.
네. 네.
조금씩.
그 대신요, 스패츌라가 빵을 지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어, 눌러보세요. 빵 누르고 지나갈게요. 끝까지.
잘한다.
지나가.
역시.
지나가. 지나가세요.
제이의
더 발라요? 더 발라야 돼요? 지나가요. 누르면서.
파티셰.
어, 좀만 더 해요? 어, 좋아요. 지나가야 해요. 어, 이걸로 됐어요?
또, 이 튀어나온 부분.
이걸로 충분할 거예요. 끝까지 지나가요. 빵을 지나가 나가세요. 괜찮아요.
<laughs> 되게 볼록한데?
어, 맞아요. 나가세요. 누르면서 나가세요. 우와.
뒤집어. 응.
여기도 지나가면서 바르고요. 여기도 지나가면서 바를게요.
막 과일을 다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빨간 체리를 먹었습니다. 어쩌죠? 과일 귀신? 그냥 갖다 붙든지.
다 발라주세요.
펴서
다 발라주기.
옆으로.
네, 이제 전체적으로 다. 옆면도 다. 옆면을 더 많이 발라주세요.
옆에도 과일이 지금 튀어나왔지? 그것도 다 발라줘.
옆면을 다 많이 발라주세요.
빵은 안 찢어지게 살살. 옆면도 바르면서.
다 발라주세요. 옆면 다 발라주기.
<laughs> 유나가 잘하니까 선생님이 그냥 유나 보고 다 하라고 하네. 거기도 크림 더 찍어서 발라. 좀. 어차피 옆에도 발라야 돼.
옆면, 옆면에서 많이 발라주세요.
옆면은 더 두껍게 해야 되나.
윗면은 선생님이 봐줄게요. 다른 색깔 해줄 거거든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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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도 바르라고 하셔. 봐봐, 저 이준인가 하는 남자의 옆면 엄마가 발라주고 있어.
맞아요.
응, 너도 발라. 너 왼쪽에 있는 애도 지금 바르고 있어. 옆 테두리.
야, 테두리가 망쳤는데.
아니야.
위에도 발라주세요.
지금 바르면 딱 될걸?
위에도 조금씩 발라주세요.
이야. <laughs> 과일도 안 보이게 해야 될 것 같지?
생크림은 아닌 것 같아요.
다섯 살.
생생 소리가 나는데.
<laughs>
생생.
유나도 다섯 살 때 왔던 것 같은데. 여섯 살 때였나?
에어컨이,
덥죠?
어, 에어컨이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돌아다니니까 더 하네.
여기가 제일 좀 시원해야 되는데.
어, 그런 것 같아요. 에어컨이 진짜 안 나와.
원 플러스 원이로 버린다.
네요. 크림 다 잘 바르고 있어요?
우와, 진짜 잘했네. 누나 진짜 뭐 무슨 조각 같은 거 해도 돼. 크림 좀 더 주시라고 할까?
여기가 약간 뭉쳐.
선생님, 저희 크림 다 썼.
아, 그걸로 다 해야 해요.
아니,
저기 진짜 이게 남아야지 맞는데. 이따 다른 색깔 이거 남으면 드릴게요.
<laughs> 네.
음, 이게 남아야지 되거든요.
유나, 안 보이는 쪽 있지?
남았죠?
그쪽으로 돌려줘.
네, 어. 음.
내가 이거를 뭘로 눌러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오늘 교수님들이 오신 줄 알았더니 원장님 오셨네요.
그냥 스파츌라로 누르면
이게 이따가 여기 이만큼 발라볼 거예요.
에?
얼굴, 이거는 이제 얼굴 나올 수 있게 색깔.
에휴.
더 있어, 크림. 더 발라.
이 안에 아마 얼굴이랑 얼굴 다 나올 수 금방 될 거예요.
여기 지금 빵이 막 보이잖아. 여기도 해주세요.
얼굴, 이따가 얼굴 색깔 나오게 선생님이 좀 발라놨어요.
벌써 얼굴색 발랐다. 우와, 진짜 백설기처럼 됐네.
백설기가 완성되었어.
유나, 그 위는 너무 두르지
아니야.
마. 어때?
이따가 얼굴 해야 돼서요. 이거 얼굴.
어때? 오!
여기도 좀 평평하게.
무서워.
네, 맞아요. 그래서 위에 조금만.
이제 된 거 같은데?
파티, 파티션.
됐어?
인생 처음으로 파티션을 갔다.
응. 어, 또 달라?
이번 케이크 진짜 다 터지겠는데.
안 되실걸?
안 터져?
백 칼로리가 있을 거야.
아, 그쵸. 칼로리는 있죠.
케이크는 있죠.
이백 칼로리,
응? 더 나올 것 같은데.
그거밖에 안 돼?
이천 칼로리, 이억 칼로리, 이백,
좋아요. 음, 선생님 이거 위에 색깔만 하고.
어,
이천, 십만, 천, 이백
좋아요.
진짜 맛있겠다.
좋아요.
오십오 천.
이대로 갈게요.
네.
그리기가 너무 어려워.
괜찮? 잘하고 있어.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라서.
엉망진창이어도 돼?
음, 괜찮? 뭐 어때? 저, 왜?
어.
크게 그리는 게 어떨까?
어, 얼굴만 크게 그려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인어공주라서
어차피 네 케이크니까.
인어공주는 이만큼이나 코리가 올라와 있어.
좀 해마 같다. <laughs> 예뻐? 예뻐야 되네. <laughs> 그걸 왜 먹어?
머리를 어, 잘, 잘했어요. 그러면 충분히 아까보다 훨씬 낫죠? 네. 어, 네.
내 머리 색칠해요.
어, 브라가 생겼네.
음, 머리 색칠할 거예요.
보라.
어, 머리는 이 색깔로 그려주면 되고요. 잘 보세요.
안 뜨겁지?
나머지는요, 이거는요, 하나, 둘, 꼭, 아, 이건 쓸 줄 알죠?
안 뜨겁다.
어, 이렇게 깍지. 이거.
오, 진짜 머리숱이 풍성하네.
얘는 이따가 여기에요.
약간 좀
왜? 그, 막 흩날려?
흩날리고 막 장난이 쳐지는 것처럼.
다 되면 말해.
됐어.
그럼 이제 이걸로 허리 밑에 지느러미.
얘는 허리뚱땡이 아래 지느러미.
허리가 굵어?
오, 다행이다.
선생님이 배꼽을 안 그려가지고. 브라도 그려야 될 텐데? 이걸로.
여기 보라 여기 있잖아.
이걸로 브라 그려야 될걸?
보라 채우기.
조개 브래지.
재밌어.
이걸로 브라.
약간 재미있어.
오, 맛있겠네.
둘이
그럼 얼굴을, 무- 얼굴은 그냥 두나?
살 여기 살살.
유나, 바깥을 파랑으로.
색깔 꾹 눌러서 이만큼 나오면 힘을 빼고 올리는 거야.
바다니까.
거울처럼 그렸죠? 이렇게. 어.
잘하네.
그다음 이거는 이따가 여기. 어, 그다음 이거는 아까 여기.
크림은 많이 있네.
어, 해요, 해요, 해요. 어, 이거 선생님 알려줄게. 너무 예쁘게 잘했다. 이거 머리카락이야. 그래서 이따가 머리카락 다 할 거고요. 중요한 건 이거는 하나 바사 색깔이야. 하나 두 개 눌러서 이만큼 나오면 힘을 빼고 올리는 거야. 그럼 이렇게 예쁜 깍지가 나올 거예요. 아셨죠? 어, 그다음 이거는 이따 지느러미 메꿔주고, 중요한 건 아까 이거, 오, 잘 그렸다.
왕자가, 어, 어, 넌 누구니?
여기 묶어주면 돼요.
왜 이렇게 살쪘니?
좋아요.
이러면 고쳐지네. 나쁜 왕자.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다.
지금 나올 때, 어, 맞아요. 지금 나올 때 이거 앞부분 빼버리고 수초를 빨리 그리시면 돼요. 초콜릿으로 뭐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금방 녹아버리, 어, 굳어버리거든요. 그래서 글씨를 쓰고 싶다거나 뭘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굳기 전에 뭘 하시면 되고, 앞에 이걸 빼버리세요. 굳기 전에 초콜릿으로 뭐 많이 하시면 돼요.
뭐 해줘?
여기.
음. 잘했다. 오, 잘했다. 오. 어.
근데 이 해, 해초 상징한 건 어떻게 해?
음, 되게 잘하고 있네.
아,
어, 맞아요. 그 위로 해도 돼요. 초록색으로 지느러미 한 다음에 초콜릿으로 다시 비닐 같은 걸 하셔도 돼요. 아.
비니,
어, 엄마 너무 잘하시는데 뭔 일이에요? <laughs> 이거 우리 안에 다 넣으시는 게 더 나을 거고요.
아기는 진짜 엄마가 다 해주네. 유나, 위에부터 자. 그래야 많이 나.
아니에요. 지금 너무 많이 나오면.
천천히 천천히.
진짜?
어, 이거 닦아가지고 쓰면 더 잘 나와.
아,
아니, 저걸로 닦는다.
음, 이거, 이거 빵, 빵 한 거니까 깨끗하니까.
응. 빵 테두리.
그리고 나서 음, 닦으면 돼요. 잘하고 있어요. 어머니 다 하고 있어요.
유나는 확실히 바다를 잘 표현하네.
이걸로 하면 다시 다 어, 어. 지느러미를 빨리 먼저 하시고, 지느러미를 빨리 먼저 하시고, 초콜릿으로 그 지느러미 다시 비늘 그리면 더 훨씬 더 예뻐요.
몸뚱아리는 제대로 못.
어.
어, 그래요?
그래서 지금 지느러미를 더 먼저 하세요. 지느러미를. 지느러미를 먼저 한 다음에 초콜릿이 아직 굳기 전에.
아, 엄마, 왜 여기다가 초콜릿을 부어놔?
선생님 초콜릿 빨리 굳으니까 막 뿌리라고 해서.
생각보다 잘 나오죠?
미안.
어, 그래도 처음보다 훨씬 잘 나왔어요.
에.
천천히, 천천히요. 천천히 갈게요.
한 시간.
유성이 부모님이랑 같이 한 거라서
어차피 먹을 거야.
나도 두껍게 했는데.
응. 어차피 이거 이따 굳어. 응, 더 오, 다 됐어? 아니야?
아,
맞지?
조약돌, 조약돌,
아이고, 내가 다 먹어치우려고 했는데. 아쉽, 에, 아쉽다.
물고기.
유나, 혹시 우르술라? 혹시 왕자님 간식을? 냠냠? 냠냠. 무슨 맛인가요? 혹시 딸기? 혹시 말미잘?
말미잘.